자, 문제 분석합니다. 사각형 에이비씨디는 정사각형이다. 각 피큐씨의 크기는 그랬네요. 삼각형 에이디큐를 정사각형이므로 이 길이가 같으니까 여기다가 갖다가 붙였다 생각해 볼게요. 여기 구십 도니까 평각이 되고요. 여기 D 다시라고 한번 놔보겠습니다. 여기를 A라 하고 여기 B라 했으면, 자, 이 삼각형을 여기다 갖다 붙였으므로 A가 되는 거고요. 이거 전체 구십 도에서 에이비 합은 사십오 도 뺀 거니까 에이비 합은 사십오 도가 되고 여기도 사십오 도가 됩니다. 그럼 지금 이 에이피디 다시라는 삼각형의 이변과 에이피큐라는 삼각형의 요변은 공통변으로 같고, 아까 옮긴 거니까 이 길이도 서로 같고 끼인각 사십오 도, 여기 합 사십오 도 같으니까 에스에이에스 합동이 됩니다. 합동이니까 대응각의 크기는 같으므로 여기 육십오 도, 여기도 육십오 도가 되겠죠. 그럼 백팔십 도에서 합 백삼십 빼니까 오십 도가 되고 여기 구십이니까 여기도 합이 백팔십 도여야 되므로 사십이 되면 됩니다. 각 피큐씨는 사십 도, 정답 일 번이네요.